네, 어제 여기 이 집에서 여기 이 방에서 지금 하룻밤 잤습니다. 지금 이렇게 층에 방을 내줘서 이렇게 편안하게 잘 잤습니다. 다른 어느 호텔보다도 괜찮은 방이었고요. 일출이 저 건물 때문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어젯밤에 하룻밤 우리를 재워줬던 현지인 집의 뒤뜰입니다. 뒤뜰 치고는 좀 많이 넓습니다. 여기는 많은 방들이 있는데 옛날에는 여기 방을 전부 이렇게 세놨다고 하네요. 세놨는데 지금은 뭐 건설업을 하면서, 그리고 뭐 여기 베트남 북부 쪽에서 녹차를 도매하는, 북부 쪽에서 녹차를 가져와서 도매해주는 그런 일도 하면서 뭐 건축업을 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나 봅니다. 집 규모로는 꽤 넓습니다. 집이.
Xe buýt đi lên Sài Gòn. Có xe buýt đi chợ gạo đang.
네, 여기 이 친구가 어젯밤에 우리를 재워주고 뭐 구경시켜주고 식사 대접해주고 뭐 그런 친구인데, 지금 아침에 여기 커피 제대로 된 커피집, 저렇게 커피를 여기서 직접 갈아서 원두를 직접 갈아서 이렇게 내려주는 곳입니다. 제대로 된 커피집에 지금 와서 커피를 지금 한 잔 하고 갈까 합니다. 예. 예, 떤안에서 버스를 타고 지금 호치민 인근 도시인데 행정구역상 어디로 나눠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 또다시 버스를 타고 지안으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예, 버스터미널, 여기는 버스터미널인데 꽤나 잘 되어 있습니다. 일반 버스터미널보다.
저 택시, 비나순 저 택시가 정확히 한다 그러더라고요. 소문이 그래 나 있어. 지안의 시내를 빠져나가고 있어요. 호치민 방향으로 갈 거고, 예, 뭐 중앙차선이 없는 관계로 굉장히 혼잡스럽습니다. 난리다 난리. 아우. 워워워. 네, 지안에서 계속 호치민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주도로로 봤는데 도로는 좁아요. 좁고 오토바이는 너무너무 많아. 뭐 어쨌건 빠져나온데 굉장히 재밌긴 재밌습니다. 막 사이로 살살살 빠지니까. 예, 여기는 자전거 좀 타시는 분들 같으면은 아주 재미난 길이 될 것 같습니다.
담배 한 대 피고.
그럴까요? 자, 사탕수수를 이제 한잔하러 갑니다. 할머니가 만들어주는 사탕수수. 호치민으로 들어서면서 오토바이가 더 많아져서 너무너무 복잡합니다. 안녕.
에이, 무질서, 무질서. 예, 떤션 airport 8km, 7km 정도 전입니다. 지금 태양은 다 넘어가고 있네요. 보기는 상당히 이쁜데 이제 가서 잠잘 곳을 잡아서 씻고 이제 또 밤거리를 한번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워. 예, 혼잡한 문제 육거리에 왔습니다. 이제 공항은 거의 얼마 남지 않았고 근처로는 근사한 레스토랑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자, 저기 복잡한 이제 육거리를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